Was? Wie geht's Ihnen? 너도 외국인, 나도 외국인 이러는 거예요. 침을 뱉더라고요. 음. 안녕하세요. 그라운드 플래닝 대표 독일 건축사 장상민입니다. 음, Diplom이라고 육 년제라고 하면 되나요? 우리나라에서 보면 석사 정도 되는 대학원 정도 나오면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보통 졸업하면은 근무를 많이 하고요. 지금도 하고 있는 동생들, 후배들이 있고, 잠깐은 했었어요. 그리고 근무를 해야 나중에 독일 정식 이제 면허를, 건축사 면허를 딸 수 있죠. 음, 네, 네. 그쵸. 어, 독일에서 공부하는 거 어렵습니다. 일단 독일어가 어렵고, 예, 영어 코스도 있긴 한데 거의 없고요. 대부분 독일어로 수업을 하고 그런데, 저는 뭐 좀 약간 나이 들어서 가서 어, 이제 거기 유학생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나이가 많은 거죠. 어, 어학하는데 엄청 힘들었어요. Was? <laughs> Wie geht's Ihnen? 독일에서 공부하는 거는 어려, 어렵죠. 좋은 점은 제가 홍대에서 공부해서 다른 학교는 잘 모르지만 홍대에서 공부했던 내용이나 이제 강도랑 독일에서 설계하고 공부했던 강도가 엇비슷했어요. 그래서 막 미치도록 어렵거나 그러진 않았고, 앞으로 유학을 하실 후배들이나 이제 학생들한테 또는 뭐 건축을 원하는 사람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독일에 있는 학생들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라, 그리고 거기도 사회라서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보다 무조건 잘할 거라고 생각하고 약간 선입견을 가지고 주눅 들어서 갔는데, 어학 때문에 특히 처음에는 주눅 들어요. 왜냐면 내가 기본적으로 독일어를 잘 못하니까 말 때문에 일단 밀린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당연히 밀리겠죠. 그런데 설계에 있어서는 건축 설계나 또는 세미나 뭐 말로 하는 게 아닌 것들에 있어서는 실력 차이가 이제 저보다 못하는 사람도 있, 있을 거고, 이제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주 뛰어난 사람도 있고, 저 진짜 뭐 어떻게 이런 이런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너무 부담 갖지 않, 않고, 어쨌든 거기도 학생들이 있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또 해외에서 그 뛰어난 실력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거를 염두에 두고, 혹시나 독일 유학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어학 공부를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면 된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설계할 때 외국인이잖아요. 독일, 독일 수업을 할 때. 근데 거기에 Dozent라고 설계 메인 교수를 도와주는 어시스턴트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한두 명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영국 분이셨어요. 근데 이분이 내가 설계 쭉 한 다음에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할 때 저한테 와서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너도 외국인, 나도 외국인 이러는 거예요. 서양 외국인이라서 어 약간 좀 저도 똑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 얘기 듣고 내가 자신감을 좀 많이 얻었던 게, 너도 외국인 나도 외국인, 나 여기서 말 딸려, 여기서 나 말을 되게 못해, 독일 사람처럼 독일어 못한다는 얘기했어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냐면 많이 그리고 많이 그리고 많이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는 설계가 약간 이렇게 어 조형적으로 또는 스케치나 도면으로 표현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그걸 많이 했다. 그래서 그걸 많이 보여줬다라는 얘기를 듣고 어 자신을 많이 얻었죠. 아, 영국 사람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럼 나는 더 잘해야 되겠지. 더 많이 해야 되겠지. 많이 하는 거를 어, 이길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독일에서 느낀 거는 일단 깨끗하다. 네, 매우 깨끗합니다. 특히나 또 깨끗하다고 소문난 그 슈바벤 지역이라고 슈투트가르트에서 살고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유독 깨끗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작은 사람도 많다. 키가 평균이 큰 거지 큰 사람도 엄청 큰데 다 클 거라고 생각하지만 좀 작은 사람도 있습니다. 어, 입맛은 맞았고요, 먹을 거는. 아, 나 처음에 좀 약간 기분 나빴던 게 전철 탔는데 아시아인이라고 침을 뱉더라고요.
개 호러놈의 새끼.
그때 조금 움츠러들었었죠, 초, 초반에. 독일은 그래도 적은 편이죠. 내가 드, 들은 걸로 보면 이제 오히려 진짜 독일인, 독일에 산다고 다 독일인 아니고 영어 한다고 다 영국, 영, 미국인, 미국인이나 영국인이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독일에서 독일어 쓴다고 다 독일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해외, 그러니까 동유럽이나 또 남유럽에서 오신 분들도 많고, 사람들 중에 진짜 독일 사람보다는 이주민이라고 하나, 독일의 입장에서 외국에서 온 서양인들이 많은 곳에 가면 이제 인종차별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약간 좀 세, 세잖아요. 이, 이런 상태로 가서 그렇게 아시아인 취급은 못 받았어요. 음. 근데 친구는 오히려 많았던 것 같고, 여성들 중에, 여성들 중에 조금 이렇게 아시아인처럼 생긴 사람들이 좀 그런 거 당한 걸 제가 많이 봤죠. 제 아는 동생 중에서도 뭐 십구 금이라서 얘기할 수 없고.
도대체가 무엇이 중요하냐고.
<laughs> 제가 결혼을 하고 와서 한국에서 가족이 있었어요. 꼬맹이도 있고. 그래서 그 독일에서 유학을 하고 취직을 하면 다시 또 한국, 한국에서 이렇게 독일로 다시 이주를 와서 해야 되는데, 그만큼 독일이 한국에서 버는 것만큼 많이 벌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기회가 많으니까 가능성 같은 게 좀 있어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아, 처음에는 일이 없고요. 당연히 취직을 보통 해요. 보통 일반적으로 해외에 있다가 오면은 바로 자리 잡기가 힘들어서 취직을 해서 이제 취업을 한 다음에 취업해서 실무, 한국 실무가 또 이제 독일하고 틀리고, 근데 그래도 저는 한국에서 실무를 하다 가서 어색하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저가 같이 일했던 뭐 파트너들도 있고 그래서 금방 일을 했던 것 같아요.